다름레터는 서로 다른 성향을 지닌 친구에게 편지를 써보는 과정을 통해 타인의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진행자는 참여자에게 다름레터를 배부합니다. 참여자는 유형 카드의 큐알코드를 스캔하여 우표 유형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우표 유형 테스트 결과 확인 후 이름, 나의 우표 결과, 특징을 작성합니다. 뒷장에 나를 소개하는 신문 십답, 나는 이런 편지를 원해 항목을 작성해 자신의 유형 카드를 완성합니다. 작성이 완료된 자신의 유형 카드를 진행자에게 제출합니다. 진행자는 참여자의 유형 카드를 수합하여 우표 유형별로 분류합니다. 진행자는 분류된 유형 카드를 확인하고 각 참여자에게 본인과 다른 유형의 카드를 나눠줍니다. 참여자는 받은 카드에 적힌 친구의 정보를 바탕으로 진심을 담은 손편지를 작성합니다. 작성한 편지와 친구의 유형 카드를 봉투에 함께 넣어 직접 친구에게 전달합니다. 친구와 함께 편지를 확인하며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봅니다.